당연히 나지.
아들 말이 좀 심하네. 나지.
뭐라는 거야? 당연히 나지.
다들 뭐하고 있어?
아, 나라고.
응, 나야.
나라니까?
뭐가 나라는 거야?
고양이 산책 서열 일 위는 나라고.
서열 일 위? 일 위는 나지. 푸딩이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는구나.
아, 뭐야. 이모는 언제 왔어?
아무튼 일 위는 나야.
아니 얘들아, 우리 채널 내가 마스코트잖아. 내가 서열 일 위라는 뜻이지.
에이, 이제 바꿀 때 됐지.
옳소 옳소. 잊었어? 내가 인기투표 일 등인가? 그것도 옳소.
그, 그럼 투표 다시 해.
투표 순으로 서열 정하기.
두, 투표로 서열을 정하는 건 좀 별로지 않아? 그런가?
음, 어떡하지?
아, 혹시 그 사람이면 방법을 알려나?
그 사람이라면 설마...
안녕하세요. 쓰리디 펜 장인 그 사람입니다. 역시 이런 곤란한 상황을 해결해줄 사람은 바로 저 산냥고밖에 없긴 하죠. 서열 일 위를 정해야 한다라. 서열 일 위라면 곧 왕을 뜻하는 거겠죠?
오늘 왕관 만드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뭔 상관이람.
둘 다 반짝거리고 황금이잖아. 이 무거운 칼을 들어 올리는 고양이가 서열 일 위인 걸로.
나도 껴주는 거지?
하지만 이 칼은 고양이한테 너무 크겠죠? 대충 이 정도의 크기로 만들면 고양이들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고양 왕국의 개쩌는 칼 같죠? 이제 본격적으로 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존경하는 사나고님이 자주 사용하시는 방법처럼 막대기를 중심으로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나고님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 중심 막대를 고정하셨다면 도안의 모양에 맞춰서 면을 채워줍니다. 포인트인 고양이 장식은 나중에 따로 붙일 거기 때문에 검의 면을 먼저 채워줍니다. 그리고 멋있는 검들을 보시면 이렇게 칼의 면이 뾰족하게 돼 있는 거 아시죠? 가운데로 갈수록 높아지게 필라멘트를 쌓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러면 반대쪽은 완전 평평한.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나를 더 만들어서 합쳐주시면 된답니다. 두 면 사이를 빈틈없이 꼼꼼하게 채워줍시다. 하지만 이렇게 지저분한 면은 칼이라고 할 수 없겠죠? 아주 날카로운 칼날을 가질 수 있도록 표면을 다듬어 주겠습니다. 표면을 다듬는 작업이 가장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귀찮은 작업이긴 하지만 쓰리디 펜의 완성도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러니 귀찮더라도 대충 하시지 마시고 저처럼 꼼꼼하고 정성스럽게 해주세요.
이거 칼날이 짝짝인 것 같은.
면을 다듬을 때 사포도 빼놓을 수 없죠. 명품을 만들 때 장인들은 기계를 사용하지 않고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작업을 하죠. 쓰리디 펜 장인인 저도 언제나 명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수작업으로 면을 다듬고 있답니다.
이건 그냥 못 본 척 해주세요. 면을 다 다듬으셨다면 고향 왕국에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문양을 칼날에 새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양의 의미로 말할 것 같으면 어릴 적 연필로 지우개를 찌르는 것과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 의미도 없다는 거죠. 그냥 밋밋해 보여서 해봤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밋밋하니까 포인트가 되는 고양이 장식을 붙여줍니다. 심심한 칼에 귀여움을 한층 더해줄 수 있는 장식이죠. 어떤가요? 귀엽죠? 이렇게 손잡이를 잡으면 얼굴만 딱 튀어나온답니다.
Hi hi.
하지만 이래 보여도 왕의 칼인데 이렇게 목검을 들고 다닐 수는 없겠죠? 금색 스프레이를 뿌려서 황금 손잡이로 만들어주겠습니다. 귀여운 고양이 장식도 꼼꼼하게 뿌려주고 뒷면도 꼼꼼하게.
근데 결국 금인 척하는 나무 아니에요?
어허, 번쩍번쩍 하면 다 금인 거 아니겠어요? 금칠이 벗겨지지 않게 조심해서 말려주신 후에 칼날 부분에 미리 붙여놓은 마스킹 테이프를 떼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렇게 깨르꼬름한 황금 손잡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칼날도 나무에서 쇠로 바꿔주고 누가 봐도 십억 정도 할 것 같은 보석도 달아주시면
십억이 아니라 십 원.
달아주시면 이약! 고향 왕국 왕족들만 사용할 수 있는 칼 완성! 아주 고급스럽고 멋지게 완성되었군요. 흠... 그런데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 썰 무가 없네요. 그렇다면 요즘 푸딩이랑 두부가 말을 안 듣는 것 같은데 이 둘을 썰어야겠습니다.
뭐라고요? 잔인해.
아니요, 혼 좀 내줘야겠어요. 둘 다 일로와!
안 돼. 경찰에 신고해. 경찰 불러.
여러분, 뭘 상상하신 거죠? 냉장고에 있던 두부와 푸딩이랍니다. 그럼 뭐부터 혼쭐을 내줄까요? 음, 푸딩 너로 정했다!
아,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싫은데.
으아!
아주 잘 잘리는군요. 후후후. 부드러운 푸딩이는 묵사발이 났는데 과연 두부는 어떨지? 확실히 더 단단하군요.
아, 때리지 마라. 하지 말라고. 으아!
오, 잘 잘리네요. 역시 왕족의 칼답습니다. 너희들 이제 말 잘 들어야 한다.
예.
자, 이렇게 서열 일 위를 정해줄 아주 강력한 칼이 완성되었습니다. 과연 누가 서열 일 위일지 궁금하군요. 그럼 아이들에게 칼을 가져다 줘 보겠... 아, 뭐야. 다시 주우면 되죠. 으짜. 에? 뭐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꽂히죠? 역시 강력한 검이 분명합니다. 아무튼 빼서 가져다 줘도... 가져다 주도록... 후. 흡. 아, 아, 뭐야. 왜 안 빠져? 아무래도 아주 단단히 박힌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뭐 그냥 이대로 가져다 줄까요? 이 칼을 뽑는 고양이가 서열 일 위인 걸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역시 저는 천재입니다. 하하하. 자, 그럼 얘들아 싸워라!
얘들아, 이걸로 정해.
이게 뭐야?
저거 칼 아니야?
여기 있는 칼 뽑는 고양이가 서열 일 등이야.
그게 서열이랑 무슨 상관이야?
너네 칼 뽑으면 영웅 된다는 소리 몰라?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럼 한 마리씩 뽑아보자고.
이런 칼쯤이야. 쉽지. 이 조그만 게 뭐가 어렵다고. 그냥 이렇게 뽑. 응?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요즘 운동을 너무 안 했나?
아들, 안 뽑고 뭐해?
안 뽑는 게 아니라 못 뽑는 거 아니야?
으유, 나와봐. 내가 보여줄게. 이런 거 먼저 냄새를 맡아주다가 갑자기 뽑기!
응, 아니야.
뭐야, 멀쩡해? 나 탈락이야?
에휴, 다 나와봐. 이런 건 조급해하지 말고 이렇게 살살살 건드려주면 제발 뽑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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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움직이는데? 설마 레오 언니가?
역시 내가 서열 일 위지. 뽑힌다. 역시 내가 서열 일 위. 아? 오, 뽑긴 뽑았네. 칼 말고 바위를 뽑았네. 에라이, 원래 안 뽑히는 거 아니야?
드디어 내가 나설 차례구만. 이게 뭐가 뽑기 어렵다고 난리들이야? 이런 건 그냥 가볍게. 툭! 헤, 안 뽑히네.
이거 뽑히는 건 맞는 거야?
음, 이거 혹시 서열 따위 정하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라는 집사의 큰 뜻?
오, 그럴듯한데? 아, 싸우지 말라고? 하긴 이게 안 뽑힐 리가 없지.
처음부터 안 뽑히는 거였다니. 이런 걸로 싸우지 말자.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뜯겨? 어? 얘들아, 그거 칼이야? 나 이것 좀 쓸게.
그거 못 쓸 텐데. 그거 말고 다른 거 써야 할 텐.
뭐라고?
에?
에이, 칼을.
뽑았어?
저거 뽑히는 거였어?
뭐야, 왜 그래?
그렇다면 서열 일 위는 집사?
까불지 않겠습니다.
간식만 잘 주세요.